여러분 안녕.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승리교구에서 함께해요.
승리교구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는 이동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3대 승리교구 부총무 김연경입니다. 이 손난로처럼 따뜻한 승리교구의 리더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승리의 아들 전성주입니다. 할렐루야.
할렐루야. 승리의 활력소 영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승리교구에서 늘 피곤하지만 열심히 기도하는 이강원 셀 리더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편한 친구 같은 셀리더 박하은입니다.
승리교구의 셀리더 활력소 양유정입니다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승리교구의 차성현 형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승리교구 셀리더 김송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은혜가 넘치는 승리교구에 오시면 임나경 총무가 밥 사준대요. <laughs> 함께해요.
안녕하세요. 빅토리 대장 김우수 목사입니다. 승리 오신 여러분들을 격하게 환영합니다.